당신의 답답한 마음을 슬라임으로 위로해드리는 고품격 고민상담 슬라임 라디오, 슬라임 빛나는 오후에. 오늘의 이야기는 한 달 전쯤 저희 학원 근처에 편의점 하나가 생겼어요. 생긴 지 얼마 안 된 곳이라 그런지 유튜브에서 핫한 음식도 많아서 학원 끝날 때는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아요. 그날도 학원이 끝났을 때라 애들로 편의점이 꽉 차 있었는데 엄청 친한 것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친한 편인 땡땡이도 있더라고요. 저는 너무 정신이 없어서 얼른 계산하고 나가려는데 그 순간 땡땡이가 갑자기 가방에 초콜릿 하나를 집어넣는 거 아니겠어요? 순간 너무 당황했지만 애들이 너무 많아서 정신도 없었고 워낙 순간에 일어난 일이라 제가 잘못 본 거라 생각하고 아무에게도 말하진 않았어요. 근데 며칠 전 그 땡땡이가 또 편의점에서 초콜릿 하나를 가방에 얼른 넣는 거 아니겠어요? 두 번째는 우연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. 만약 여러분들이 친구의 도둑질을 보게 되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세 가지 중 하나를 골라 사연자의 고민 해결에 도움을 주세요. 보기 외에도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답답할 우리 사연자분께 오늘의 슬라임 ASMR을 바치며 저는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슬빛오는 여러분들의 다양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메일이나 댓글로 여러분들의 고민을 남겨주세요.